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주식TV 미라클입니다. 요즘 시장이 다시 좀 올라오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1월부터는 다시 좀 나아질 것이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10월, 11월까지는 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내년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신 맞으면 무조건 입국하게 허용하고 있고요. 우리 대한민국도 11월부터 새로운 거리두기 10명까지도 술을 마실 수 있고 영업 제한 시간 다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테이퍼링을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10시까지 술 마셨는데 이제 한 3, 4시까지 술 마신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점주나 그 대한민국 경제 규모에서 본다면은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크게 다가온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모든 가게나 음식점, 뭐 여행지, 관광지 이런 데서 뭐 나오는 모든 매출이 기업이랑 연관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기업들의 이익률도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방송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서비스, 무형의 재화를 다루는 그런 업체들을 좀 눈여겨봐야 합니다. 아무래도 제조업보다는, 제조업은 지금 원자재 이슈 때문에 뭘 만들어도 남기가 힘들어. 왜냐면은 전에는 80원짜리 원자재로 150원에 팔았어. 그러면은 70원 남았잖아요. 지금은 120원에 가져와서 150원에 팔아야 돼. 그러면 30원밖에 안 남잖아. 그러면 가격을 올려야 돼. 근데 가격을 올리면은 또 국민들이 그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죠. 가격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좀 그걸 당분간 또 안 사게 돼요. 필수재는 사겠지. 근데 정말 꼭 안 사도 되는 것들은 가격이 올라버리면은 구매 욕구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조업보다는 게임, 컨텐츠, 미디어 이런 쪽을 좀 투자하시길 바래요. 실제로 그런 종목들이 지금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지금 인플레이션이나 원자재 가격 인상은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동계올림픽 하잖아요. 그거 지날 때까지는 계속 될 것 같아요. 중국이 지금 원자재를 다 끌어들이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 오늘은 제가 약간 교육 방송을 할 겁니다. 여러분 볼린저 밴드 아시죠? 볼린저 밴드. 기술적 분석의 가장 기초예요. 기초. 여러분 투자자산 운용사를 제가 갖고 있는데 이 시험에도 볼린저 밴드가 나옵니다. 근데 보면은 별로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지만 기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알 필요가 있어요. 알고 안 보는 거랑 모르고 아예 안 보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왜냐하면 저도 기술적 분석을 하다가 가끔씩 볼린저 밴드를 한 번씩 보거든요. 그러면 아, 이런 상황이구나 이렇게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고 안 보는 거랑 모르고 안 보는 거랑 틀리기 때문에 일단은 알아야 됩니다. 볼린저 밴드 자체로는 투자의 판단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볼린저 밴드라는 것 자체는 지금 상황을 보여주는 것 뿐이지 이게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도 볼린저 밴드를 봐야 하는 이유는 지금 주가가 볼린저 밴드 어느 상황에 있는지 그걸 파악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상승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큰지 하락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큰지 현재 횡보를 유지하는지 이거를 볼 수 있는 밴드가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일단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시죠? 그래서 지표 추가 누르시고요. 여기다가 영어로 볼까지만 쓰면 나올 겁니다. 볼린저 밴드 나오시죠? 이걸 딱 누릅니다. 이렇게 세 개의 줄이 표시되죠? 중심선, 상한선, 하한선.
요거를 좀 더 잘 보이게 좀 수정을 해볼게요. 설정 누르신 다음에 요건 건드리지 마세요. 코스피는 제가 그냥 그대로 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더 예민하기 때문에 이거를 18로 바꾸는데 일단 20으로 그냥 보겠습니다. 그건 개인 차이인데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세요. 자, 중앙선 일단 색깔을 다 동일하게 바꾸겠습니다. 항상 요걸로, 그리고 색깔을 좀 진하게 바꾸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습이 나왔죠, 볼린저 밴드가. 잠깐만요. 중앙선을 색깔 좀 바꿀게요. 중앙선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색깔로 볼 수 있게 녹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보면요, 이게 하단선, 그리고 위에 있는 게 상단선, 가운데 있는 게 중심선이라고 불립니다. 볼린저 밴드가 어떤 걸 보기 좋냐면은 지금 주가가 상승세인지 아닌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중앙선 위에 있으면은 상승세라고 볼 수 있고요. 중앙선 이때 엄연히 상승하고 있죠. 중앙선 밑으로 빠지는 순간 하락세예요. 그쵸? 볼린저 위에 상단에 닿거나 하단에 닿으면은 반대로 움직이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단을 닿으면은 밑으로 빠지게 되고요. 원래 하단을 나오면은 반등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반등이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위에 닿으면은 하락이 나오지만 위에 한번 걸치면 계속 상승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반대로 아래 한번 닿으면은 계속 하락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때 하락이 닿았고 볼린저 밴드 이탈하면서 반등이 나오긴 했죠. 그리고 다시 위에 닿으면서 하락이 나왔죠. 위에 닿으면은 하락이 나오고 밑에 닿으면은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다만 볼린저 밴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에는 계속 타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계속 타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볼린저 밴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로 요 밴드 폭이 줄어들 때입니다. 밴드가 엄청나게 줄었죠. 이러면서 변동성이 나오는 겁니다. 이때도 줄었고 변동성이 나왔고, 이런 것도 밑에 닿으면은 상승 나왔고 위에 닿으면 빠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볼린저 밴드는 근데 항상 확장을 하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볼린저 밴드 안에 주가가 갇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볼린저 밴드 밖으로 잘 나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밖으로 나간 경우에는 overshooting, 그리고 깨고 내려온 경우에는 undershooting. 너무 많이 올라가고 너무 많이 빠졌다는 겁니다. 내가 이때 보유하고 있었는데 주가가 볼린저 밴드 깨고 내려왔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좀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반대로 움직이니까. 볼린저 밴드 밑에 닿았고 위에 닿았다는 거는 그만큼 극단적으로 움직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예측이 불가능하죠. 왜냐면은 위에 계속 닿았는데도 계속 깨지면서 올라가잖아. 급등주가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우량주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안 나오는 거고, 잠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모든 급등주는요, 이렇게 횡보를 합니다. 제가 저는 지난번 말씀드렸죠? 매집 구간이라고. 이때는 위아래로 변동성이 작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럴 땐 다 무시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볼밴 상단에 닿더니 계속 올라가죠. 중심선을 한 번도 안 깼습니다. 한 번도 안 깼죠.
상승세에서 중심선을 안 깼다는 거는 상승을 계속 유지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매매 적용해 본다면은 요럴 때마다 매수 들어가면은 다시 반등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막말로 볼밴을 위에 깨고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런 거는. 볼밴도 맞춰서 올라가죠. 근데 볼밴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폭이 넓어지거든요. 폭이 넓어진다는 거는 그만큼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런 경우에는 빠져도 얘만큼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종목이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지는 종목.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볼밴이 엄청 좁아졌잖아? 상승 방향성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때가 1차 상승이죠. 이때는 개미털기죠. 예, 올려놓고 쭉 빼다가 다시 올리잖아요. 이게 10,000원짜리가 70,000원까지 7배 올랐습니다. 그리고 빠질 때 보세요. 볼밴 계속 위에 타고 중심도 한 번도 안 깨죠. 한 번도 안 깨죠. 깨면 끝이거든요. 이때 깨졌죠. 그럼 이때 손절이에요, 원래는. 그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더 빠지죠. 그리고 볼밴이 이렇게 벌어졌다는 거는 요 밑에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위험하죠. 근데 만약 이 종목을 다시 사고 싶다? 그러면은 중심선 위로 다시 올라오면 사야 됩니다. 지금 아직 사면 안 돼요. 지금 반등 나오는 것 같잖아요. 중심선 위로 올라올 때까지 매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보유했던 종목이 볼밴을 강하게 뚫고 나가잖아, 이렇게. 그럼 이때가 매도 시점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볼밴 밑으로 크게 뚫고 나가잖아요. 매수 시점 되는 거예요. 볼린저 밴드는 세 개의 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서 주가가 움직여요. 네, 주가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근데 항상 볼린저 밴드는 웬만하면 볼린저 밴드 안에서만 움직여요. 가끔씩 뚫고 나가는 흐름이 나오긴 하는데 이때가 매도 타이밍이고요. 이때가 매수 타이밍입니다. 왜냐면은 뚫고 나갔다는 건 그만큼 overshooting이 나왔다는 거거든요. 볼린저 밴드 무조건 주가랑 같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볼 때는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위로 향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상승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밑으로 향하고 있으면은 하락세입니다. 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자, 상승선, 중앙선, 하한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주가가 이 안에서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가 중심선이잖아요. 주가가 중심선 위에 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은 상승세예요. 이런 경우에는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중심선 밑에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하락세예요. 볼린저 밴드가 밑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매수하기 좋은 거는 중심선 밑에 있다가 중심선 뚫고 올라온 종목 있죠. 이런 걸 매수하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은 여기까지 올라왔으면은 상승선까지 한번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다시 중심선 밑으로 빠진다? 그럼 여기 손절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중앙 하한선에 있던 게 볼린저 밑으로 빠져버렸어. 이런 경우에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거는 반등 매매. 주식 자체가 내려가고 있지만 순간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갖고 있던 종목이 갑자기 볼린저 위를 뚫고 올라가 버렸어. 그럼 이때는 일부 익절이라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뚫고 올라간 거는요, 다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대신 볼린저 밴드 다시 좀 더 올라옵니다. 근데 내려온 다음에 다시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가장 의미 있는 거는 박스권 매매예요. 자, 삼성전자가 보세요.
이때 박스가 계속 나왔죠. 거의 이게 1월부터 8월 3일까지 박스권이 나왔죠. 이게 어떻게 매매하냐면요. 볼밴이 하단에 나오면 매수하고요. 상단에 나오면 매도합니다. 하단에 나오면 매수하고요. 상단에 나오면 매수합니다. 이때도 하단 닿았죠. 근데 요건 상단 못 닿고 더 빠졌죠. 그럼 요건 손절입니다. 이런 건 힘들죠. 요때 다시 매수 타이밍 잡고 요때 매도, 요때 매수, 요때 매도. 무조건 아래를 닿아야 됩니다. 닿아야 돼. 안 닿고 그냥 걸쳐 있는 건 의미 없어요. 요것도 지금 삼성전자 보세요. 이때 급락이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다가 다시 이제 좁아지고 있죠. 좁아지게 되면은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은 하락할 가능성보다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지금 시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4분기 말부터 항상 주가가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제 볼린저 밴드가 모아가다 보면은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볼 때는 지금 좀 모아가는 모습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흔들다가 어느 순간 수렴한다 그러거든요. 수렴한 종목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수렴하다가 하락이 나오거나 수렴하다가 급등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단 타고 올라가는 거는 이런 걸 못 먹어요. 박스권 매매하면. 그래서 볼린저 밴드 약점이 이런 겁니다. 다만 박스권 매매는 뚫고 나오니까 팔아야지. 지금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볼린저 밴드가 정말 좁아져가지고 막 주가에 붙어서 주가가 막 이러고 있어. 이런 경우에는 방향성이 엄청 크게 나옵니다. 밑으로 아래로. 그래서 제가 많이 썼던 옛날 방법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어지다가 갑자기 좁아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럼 이 구간이 보통 어떤 구간이냐면은 급등했던 종목이 상승이 나오고 횡보하다가 여기서 이제 좁아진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런 경우에 볼린저 밴드에서 모아졌다 그러면은 여기서 좀 매수를 일부 해보는 겁니다. 좁아지면은 방향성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는 거는 어떤 걸 봐야 되냐면은 그냥 이런 상황에 좁아진 거 말고 급등했던 종목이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온 이후에 하락이 멈추고 거래량이 줄었어. 그런 거는 매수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모든 주식은 파동이 있죠. 그러면 요 파동을 먹기 위해서 볼린저 밴드 좁은 거를 찾아가면은 여러분들 괜찮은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볼린저 밴드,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뭐 envelope 이런 거 다 기본적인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근데 이걸 절대 여러분들이 웬만한 차트 보고 볼린저 밴드 딱 적용해 보면 다 맞아요. 진짜 신기할 정도로 맞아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어느 정도 깨달으신 분들은 아, 나 이제 부자 됐다. 와, 씨, 다 맞네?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에 뭔가 희망을 걸고 막 이것만 보고 계신 분이 계시거든요. 언젠간 배신당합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는 절대 너무 맹신하지 말되 그래도 하나 살펴보면 굉장히 도움되는 밴드니까, 저도 볼린저 밴드를 한 1년 이상 팠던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아, 얘가 모든 답을 주진 않는구나. 그래도 도움은 됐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도 뭐 지표 같은 거 하나 갖고 와서 뭐 envelope이라는 게 또 있어요. envelope도 상당히 재밌는 지표인데 그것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희 구독자 10만 명 가고 싶으니까 지인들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주식시장 다시 좋아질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부자주식TV 계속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